성년 후견의 법원 실무 현황에 관해서 여러 가지 이제 통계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게 사법연감 같이 공간된 통계가 아니고요. 수작업으로 그 여러 가지 전자계산기를 이용해서 일일이 센 거기 때문에 약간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가정법원 통계도 그렇고 사법연감도 그렇고 아직까지 후견 사건에 대해서 이제 좀 구체적이고 세세한 통계를 잡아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후견 사건이 이제 아직 칠 년 정도 되어가고 있는데요. 그 정도밖에 안 되었음을 감사하면서 열심히 셌습니다. 아마 세부적인 숫자는 조금 틀릴 수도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추이를 보신다 생각하시고 이제 그 통계들 함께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개선 방안에 대해서는 좀 능력이 부족해서 이제 문제점 한번 보여드리고 이 임의후견의 참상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는 그런 시간으로 갖고자 합니다. 저희 이제 후견 개시 사건 접수 현황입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부터 시작해서 이제 상반기, 하반기 나누어서 저희가 한번 마련을 해봤는데요. 이천십구 년 상하반기 하면은 합해서 이천 건이 조금 넘었습니다. 대강 보시면 미성년 후견은 거의 비슷한 추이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한정 후견 요 정도 되어 있습니다. 대다수가 성년 후견 사건이고요. 그리고 특정 후견 사건은 그나마 공공 후견이 자리를 채워주셔서 요만큼 정도 있습니다. 임의 후견은 거의 안 보이실 텐데요. 임의 후견에 대한 자세한 통계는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 후견 사건의 흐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모두 후견 사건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분이시라고 생각을 하고 구체적인 어떤 내용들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수와 심리와 심판과 후견 사무 그리고 후견 감독으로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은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가 여기서 이제 각자 문제되는 점들을 한번 짚어볼까 하는데요. 특히 심리 분야에서는 이제 정신감정과 관련돼서 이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감정의 경우에 이제 성년후견과 한정후견의 경우에는 이제 질병장애, 노령 그 밖의 사유로 이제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된 혹은 부족한 사람, 이렇게 법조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감정을 보내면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말씀하세요. 사무처리 능력이 무엇이냐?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결여되어 있다는 것은 과연 무슨 뜻이냐? 팔을 구십 도까지 꺾을 수 있다, 혹은 사십오 도까지밖에 못 꺾는다, 아니면 팔을 이 미까지 올릴 수 있다, 이런 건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정신적 제약으로 사무처리 능력이 지속적으로 부족하다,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가 그 이 성년후견 관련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감정을 해온 그 국립건강정신보건센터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의 병원에서 좀 난색을 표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악화가 가능하냐 혹은 지속적으로 더 이상 이제 개선이 불가능하냐라고 여쭤봤을 때 어떤 의사 선생님들은 어떻게 나의 환자가 회복하기 어려울 거라는 내가 말을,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느냐, 기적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런 말씀을 하셔서 진단서 내는 것도 굉장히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감정도 좀 후견과 관련된 감정, 그리고 어떠한 사무처리 능력이 어떻게 부족한지, 특히나 한정 후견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떠한 부분에 대한 동의나 대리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감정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인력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정과 관련해서는 원칙적으로 이제 감정을 하고 있고요. 예외적으로는 감정을 많이 생략하고 있습니다. 특정 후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 모든 이제 의사능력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희가 거의 감정은 많이 하지 않고 있고요. 공공후견의 경우에는 이제 장애진단서나 사회조사 보고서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임의후견의 경우에는 후견 계약 당시 그리고 임의 후견 감독인 선임 청구 시 두 번 다 이제 두 시점을 잡아서 감정을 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후견 계약 당시에 의사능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 공증과 등기가 되는 점들을 고려해 보면 적어도 공증 단계에서는 뭔가 그 정신 그 상, 상태에 대한 어떤 진단서라든가 이런 게 좀 제대로 첨부되는 그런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정신감정 절차상의 이제 문제는 국립정신건강센터에 집중된다는 문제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때문에 감정서 회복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리고 가끔은 혹시 후견 개시가 될까봐 절차에 협조하지 않는 당사자분들 굉장히 많으시고요. 그래서 좀 사건 본인, 그러니까 피후견인 분들을 어딘지 알 수 없는 곳으로 모셔가서 연락도 되지 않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도 가끔 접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제 외래 감정으로 출장도 나와주셨는데요. 요즘에는 전국적으로 이제 국립정신건강센터에 집중되고 하다 보니까 외래 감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감정 불가 회신이 오고 있습니다. 감정 비용 부담도 사실 그 다른 후견인들이나 가족들에게 상당한 부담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가급적 소송 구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건수는 상당히 미미한 편입니다. 감정 청탁 건수가 그래서 조금씩 이제 이천십팔 년에 천팔백여 건 중에서 백육십이 건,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천 건이 넘는데 이백 건이 조금 넘는 식으로 감정 촉탁이 원칙적으로 하도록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밖에 하고 있지 못한 문제가 있습니다. 심판 단계에서는 저희가 후견 개시 단계에서의 문제하고요, 후견인 선임에서의 문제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특히 후견 개시에서는 임의 후견과 특정 후견에 한해서 한번 문제를 살펴볼까 합니다. 그리고 후견인 선임과 관련해서는 그 비용과 관련된 부분 간단하게 짚어볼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후견 사건, 감독 사건 분포 현황입니다. 이것도 이제 일일이 더했기 때문에 숫자는 너무 자세하게 보지는 마시고요. 성년 후견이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한정 후견과 미성년 후견 비슷하게 이렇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임의 후견 감독 사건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 지금 네 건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어떤가 한번 보시겠는데요. 전체적으로 이제 청구되는 사건 대비해서 이제 감독 사건 개시된 사건들이 이 정도 비율입니다. 물론 지금 현재 이 남아있는 감독 사건만 의미하는 거고요. 특정 후견 같은 경우에는 특정 후견 기간이 종료되거나 특정 사무에 대한 이제 목적이 다 달성되어서 종료된 사건들도 있고, 성년 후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망하신 사건, 그래서 종료된 사건들도 있기 때문에 좀 현재의 감독 사건이고요. 요거는 전체적으로 접수된 이제 누적 사건들입니다. 임의후견 서른네 건 중에서 겨우 네 건이 현재 감독 진행 중입니다. 그러면 과연 계약 등기는 어떤가? 요 등기도 사실 저희가 일일이 셌거든요. 이천십팔 년에 조금 늘어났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만은 이천십구 년에는 다시 줄어들었습니다. 감독인 선임 청구는 뭐 늘었다 줄었다 특별히 말씀드릴 수 있는 상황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감독인 선임은 네 건이 이제 인용이 되었습니다. 저희 법원만 그런 게 아니고요. 다른 법원들도 다 마찬가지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찾을 수 있는 일 심 심판문, 전국 법원 심판문을 다 한번 찾아봤습니다. 스물여섯 건의 심판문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이제 대부분 취하되는 사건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심판문 중에 이제 찾을 수 있는 건 한 열, 스물여섯 건 정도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열세 건이 기각됐습니다. 기각된 내용들을 한번 보시면 한정후견이나 성년후견 개시 심리 중에 후딱 모시고 가서 후견 계약을 체결하고 등기하고 임의후견 감독인을 선임 청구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성년 후견이나 혹은 한정 후견 사건하고 이제 같이 진행이 되겠죠. 과연 이 후견 계약 체결이 제대로 된 것일 것인가, 이게 문제가 될 것이고요. 그래서 기각된 사례들이, 이 사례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후견인의 진정한 의사에 따른 계약이라 볼 수 없다고 해서 기각된 사례가 있었는데요. 이 사례는 이제 피후견인을 이제 사건 본인을 댁으로 모시고 가서 말 안 들으면 이제 병원에 넣겠다라고 굉장히 협박을 한 다음에 계약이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그래서 진정한 의사에 따른 것이라고 볼 수 없다고 해서 기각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음, 피후견인의 재산을 이미 많이 매각을 하셨어요. 이 임의후견인이라고 계약을 하신 분이 이미 많이 매각을 하셨고 남아있는 몇 개 마저 매각할 의사가 있으셨는지, 과연 지켜주실 의사가 있으셨는지, 이미 많이 매각을 하셔서 이미 이해관계가 심하게 대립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소 사건들도 좀 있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해관계 대립으로 부적합하다고 해서 기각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임의 후견 사건으로 들어오는 사건들이 피후견인의 복리에 반하는 경우가 다수라서 실질적으로 임의 후견 사건이 굉장히 좋은 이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갈 길은 매우 멀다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좀 뭐 저희 조사관, 이 법원에 있는 조사관 분이 이 부모님한테 우리 임의 후견 계약이라도 하나 체결할까요? 라고 했다가 부모님께 등짝을 맞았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거든요. 아직까지 좀 이 피후견인으로 되신 분들이 이런 임의 후견 계약을 체결한다거나 하는 것에 대해서는 거부감도 사실 많으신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특정 후견 한번 보실게요. 가정법원에서 지금 후견 감독 사건 진행되고 있는 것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해서 이백 건이 조금 넘습니다. 아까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특정 후견 사백육십구 중에서 감독이 이백이 건이라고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특정 후견 사건 중에 대부분은 공공후견 사건입니다. 그 공공후견 사건이 발달장애인법이나 치매관리법상으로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조금 더 이제 주도하에 공공후견인을 추천하고 지방자치단체가 후견 감독인으로 선임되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후견 심판 청구 비용이나 이제 후견인 활동비 같은 부분들이 이제 국고로 지원이 되는 부분입니다. 저희 특정 후견 이제 감독 사건을 보면 전체 이백 건이 넘는 감독 사건 중에 대부분이 다 공공 후견 사건이었고요. 그, 그렇지 않은 사건이 겨우 여섯 건 발견이 됐습니다. 이제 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사건 본인이 파산 신청을 해야 되는 사건이 있었고요. 그다음 상속 포기를 해야 되는 사건이 있었는데 사건 본인이 약간 이제 조현병은 있으시고 혹은 한 건은 굉장히 이제 좀 뭐랄까요, 폭력적인 그런 성향이 좀 있으시고 조현병도 조금 있으셨고요. 그래서 파산 신청이나 상속 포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다른 일상생활에 대해서는 아무 무리 없이 해나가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도와드리기 위해서 된 적이 있었고요. 요건 이제 발달장애인인 사건 본인이었는데 부모님이 부동산을 증여한 다음에 신탁계약을 체결해서 먹고 살게 해주고 싶다. 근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 그래도 어, 어떤 경제활동을 하거나 이런 것은 어렵지만 일상생활을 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는 발달장애인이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제 특정 후견이 이루어졌고요.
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사건 본인이 좀 강력하게 원하셨습니다. 감정상으로는 이제 후견이 필요 없다라고 나왔는데 이분이 사실은 내가 이제 연세가 좀 많으셨는데 앞으로 인지기능이 이제 저하되기 시작하면 누군가 나를 미리부터 보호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좀 강력하게 이제 특정 후견 쪽을 요청하셨기 때문에 사건 본인 의사를 좀 존중하는 의미에서 저희가 특정 후견을 했던 사건이고요. 요 사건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셨는데 국내에 계시다가 이제 뭐 의료 서비스를 급하게 이용해야 하는 그런 사정이 생겼습니다. 다 나오면 외국으로 돌아갈 예정이셨고 후견인과 피후견인 모두 외국 국적이셨어요. 그래서 이 사건이 지속되는 경우에 감독상에 상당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점들을 고려해서 특정 후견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요 사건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요 피후견인 되시는 분이 발달장애가 좀 있으셨는데요. 범죄 피해 구조 심의에서 이제 후견인 지정을 조건으로 이제 문제 이제 이걸 내거셨기 때문에 유족 구조금을 받게 해드리기 위해서 일단 특정 후견 신청을 해서 받아들여진 사건입니다. 근데 이것 외에 공공후견 외에 후견 특정 후견으로 신청하시는 사건들의 대부분이 사실은 후견 감독을 회피하기 위해서 신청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아버지 집 한 채 요거 팔면 되는데 요거만 팔면 되는데 인감증명서 떼려니까 안 되네요. 인감증명서 하나만 떼겠습니다. 집 한 돈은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는 없으시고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상속을 자식들이 다 받으려고 하는데 그래서 어머니의 상속 포기가 필요합니다. 인감증명서가 안 떼지네요. 인감증명서 하나만 떼겠습니다. 이런 사건들이셨어요. 그리고 피후견인 되시, 되실 그 사건 본인은 와상 상태에서 의식이 없으신 경우가 있으셨고요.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후견 감독을 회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저희가 청구 취지를 변경하도록 해서 가급적이면 성년 후견이나 이제 한정 후견으로 하도록 저희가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후견 사건 아까 보셨듯이 건수가 좀 됩니다만은 실질적으로 감독이 이루어지고 있는 사건은 이백 건 조금 넘고요. 그리고 공공후견이 아닌 사건은 이렇게밖에 안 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후견인 이제 선임에 대해서 잠깐 보실 텐데요. 저희가 이제 친족 간의 다툼이 심한 경우에는 전문가 후견인을 선임합니다. 이제 신상보호나 재산관리에 대해서 다툼이 없는 경우에 친족 후견인이 선임되는데요. 서울가정법원의 통계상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친족 후견인이 선임되고 있습니다. 조금 팔십오 퍼센트 넘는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지인이나 이런 분들 있으시고 전문가 후견인은 십 퍼센트 안쪽으로 좀 선임이 되고 있습니다. 어, 법인 후견인 선임 증가 추세가 있고요. 가장 큰 문제가 이제 보수지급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좀, 음, 아직 여명이 좀 많이 남으신 피후견인의 경우에 보수 지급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전문가 후견인을 선임하지 못하고 재산은 얼마 없는 경우, 이런 경우 굉장히 문제가 많고요. 혹은 뭐 재산이 아예 없으신 경우도 있으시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 문제 때문에 국선 후견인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국선 후견인 제도는 이천십팔 년부터 서울가정법원에서만 실시됐었고요. 작년 하반기부터 수원가정법원에도 이제 좀 확대돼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서울가정법원에서 활동하시는 국선 후견인은 마흔한 건 정도 되십니다. 이제 후견인 보수를 국고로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이제 이 친족에 의한 방임이나 학대 같은 우려가 있는 미성년자까지 포함해서 이런 피후견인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저희가 국선 후견인 같은 경우에는 개시심판 이후에 이제 보수심판을 추가로 하고 절차 부족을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요 절차가 조금 복잡하다라고 해서 아유, 이거 국선 무슨 얼마나 된다고 그냥 해드릴게요 해서 무상으로 해주시는 분들도 상당히 계세요. 그래서 마흔한 건 저희가 후견인 혹은 국선 후견인 감독인을 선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작년에 예산은 조금 남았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진행이 될지 아직 행정처하고 협의 중이고요. 이제 후견 사건 흐름 다시 보셔서 후견 사무에서 이제 부수 사건과 관련된 통계와 문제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후견 부수 사건은요, 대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뭐 십오 분이라고 말씀하셔서 조금 달려야 될 것 같아서요. 부수 사건 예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서울가정법원 후견 부수 사건 접수 현황은 이렇습니다. 이것도 물론 손으로 셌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사건들에 대해서만 지금 저희가 셌기 때문에요. 미성년 후견이라든가 아니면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다른 사건들은 빠져 있어서 부수 사건은 이것보다는 건수가 더 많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임무수행에 관한 처분 명령 있는데요. 뭐 권한 초과 행위하고 좀 그 구별하지 않고 신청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해서 거기에 포함시켜서 계산했기 때문에 임무수행에 관한 처분 명령과 혹은 권한 초과 행위 허가, 이게 제일 많습니다. 뭐 후견 종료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다 있으시고요. 요 부분이 이제 감독인 보수 수여 관련된 부분이고요. 격리 허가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통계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실 제일 문제되는 게 후견 감독이거든요. 이제 기본 후견 감독과 심층 후견 감독 절차와 그리고 후견인 변경과 고발, 이것과 관련된 문제점들이 사실 상당히 있습니다. 저희 후견 감독 미제 현황인데요. 삼천 건 이제 넘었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해서 후견센 저희 가정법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후견 사건이 이제 삼천 건이 넘었습니다. 저희 후견 감독 하시는 분이 열두 분이서 이제 이 사건을 나누어서 하고 계시고요.
자세히 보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이제 저희가 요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단계별로 이런 사건들은 좀 발달장애인인데 부모가 양육을 하고 있다든가 부모가 계속적으로 케어를 하고 있고 재산이 없거나 이런 경우에는 등급을 좀 이제 따로 부여를 해서 이 년마다 할 것 혹은 삼 년마다 할 것 혹은 전화로만 확인할 것 이런 것들로 서로 나누어서 이제 후견 감독의 어떤 깊이를 조금씩 달리 해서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후견 감독의 내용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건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후견 감독의 후속 조치로 사실 제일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요 고발 부분입니다. 다른 부분들은 이제 저희가 뭐 문제가 있는 경우에 심층 후견하기도 하고요. 이제 조정 조치나 이제 경고를 하기도 하고요. 후견인을 바꾸거나 추가로 후견인을 선임하거나 후견 감독인을 선임하거나 뭐 권한 범위를 바꾸거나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는데요. 요 고발과 관련해서 판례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후견인의 횡령 행위와 친족 상도례에 관련해서 사실 후견인이 대부분은 친족 후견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친족 후견인의 횡령 행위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요 판결은 친족 후견인의 경우라도 이제 그 친족 상도례가 도-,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판례고요. 딱 한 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후견인으로 선임된 이제 친족 같은 경우에는 친족 상도례 규정에서 제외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명문 규정으로 넣어야 한다는 입법이 발의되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아마 통과되려면 다음 회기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판결 통해서 그래도 이제 친족 후견인들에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주의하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